저기 물이 쭉 빠졌잖아, 바닷물이. 여기 보면은 이 불룩 튀어나온 게 있지. 이거.
어디? 응.
이게 왠가 하면은 이게 이 속에 이 눈 뭐라 그래, 이게 촉수? 뭐라 그러지 이게?
응.
조개 뭐라 그러냐 이거.
살?
<laughs> 그 저기 물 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게 움직이니까 이게 이거 손으로 잡아. 우와, 오, 오, <laughs> 어, 깊이 파.
몸집이 큰 애들이 참질 못하고 오버하는 거.
오, 아니야. 오, 우와. 예.
진짜 크다. 지금까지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어,
오.
진짜 커. 여기 조개를 잡아요. 조개를 잡았습니다. 이게 뭐야? 엄청나게 크네. 이게 뭔지 알아?
아니?
응? 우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우와.
오!
<laughs> 이게 뭔가 하면은
괴물이다.
이게 골뱅이, 골뱅이.
소라 수준인데?
어, 소라수지. 야, 조개도 있어. 어,
얘네 뭐해? <laughs> 나와서.
나 이렇게 처음 잡았어. 큰 거. 와, 어, 야,
주웠지, 잡은 것도 아니고. 달팽이다, 달팽이.
소라, 완전 소라 수준인데 크기가. 와, 주먹보다 커. 어휴. 이거 파봐봐, 홈해가지고. 이거 보이지?
이게 뭔데?
이거. 이게 뭐냐고? 파봐야, 진짜. 이걸로 파봐. 어. 자. 어?
응?
잉?
들어간대?
파. 어, 딱딱하지?
아.
옳지, 옳지. 어, 우와! <laughs> 손으로 잡아봐봐. 어? <laughs> 손으로 한번 잡아봐. 그럼 저기 물에 씻어봐봐. <laughs> 너보다 더 크다, 야, 이거. 거기다 했어. 여기다 씻어, 여기. 어. 이야. 내 손 두 배는 되겠다, 야.
응?
어. <laughs> 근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지? 뭐야?
조개 아니야?
이게인가?
딱딱하네.
응? 겁나 큰데?
어?
아닌가?
저기야, 저기.
조그만해. 여러 마리야?
어? 뭐,
아니야?
여기 또 딱딱한, 이게,
가족이야? 뭐 계속 있어. <laughs> 여기도 있어요.
<laughs> 어? 여기 <laughs> 가족인가 봐.
애들 둘.
어. 이야, 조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
조개, 조개, 조개. 이렇게 큰 대합조개를 잡다니. 어?
빵빵하다.
이 맥이 이거 바구니 가득 찼는데,
몰라.
어? 어. 어,